안녕하세요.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split pedal chair sequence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바르게 앉아서 뒤꿈치를 페달에 대주시고 좌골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지니한 포지션을 맞춘 상태에서 footwork 움직임을 진행해 볼게요. 앞으로 나란히로 이어가면서 동작 계속 이어가실 거고, 내 엉덩이 뼈를 하나로 모아주면서 뒤꿈치를 멀리 뻗어내린다고 생각하고 hip extensor의 자극을 다 느껴주실 거고요. 몸통 중앙에서부터 뻗어져 나가는 힘을 연결해서 두 팔 만세로 진행하며 그대로 한 다리씩 움직여 볼게요. unilateral한 움직임으로 진행해 볼 거고, 조금 더 빠르게 템포를 이어가고 팔도 열어주면서 다시 위로 만세해주면서 협응을 할 수 있는 움직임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유산소적인 효과도 같이 갈 수 있게 조금 더 페달을 빠르게 누르면서도 동작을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란히로 돌아와서 이제 풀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두 다리를 외회전해 줄 거예요. 그래서 고관절 외회전한 상태에서 똑같이 계속 footwork 움직임 이어가 봅니다. 내 엉덩이에서부터 정수리가 뻗어져 나간다고 생각하실 거고, 그리고 외회전한 상태에서도 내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의 정렬을 맞추실 거고, 이제는 내회전에서도 또 동작 이어가 볼게요. 척추는 계속 중립을 유지하면서 진행해 봅니다. 이제 이 움직임들이 이어가졌으면 이제 외회전하고 내회전하면서 누르면서 또 이어가 볼게요. 그래서 골반은 고정한 상태에서 내 고관절이 안에서 회전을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옆으로 돌아 앉아주셔서 아래 박스가 있을 거예요. 박스에 한 발, 한 발은 페달에 두실 거고, 고관절은 외회전한 상태에서 side leg press 움직임 이어가 볼게요. 두 엉덩이에 동일한 압력을 느껴주면서 내가 페달을 밀어낼 때 박스도 계속 밀어내면서 동작 진행해보고 그대로 작은 펄스의 구간 움직임도 또 이어가 볼게요. 그리고 페달 누른 상태에서 두 팔 만세하고 그대로 뒤통수에 손깍지를 껴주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측굴의 움직임도 같이 이어가 볼게요. 그래서 페달 누르고 있는 다리가 휙 올라오지 않도록 계속 조절하면서 똑같은 힘으로 눌러낸다고 상상하시고 정수리에서부터 뽑아서 척추를 측굴한다고 생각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두 팔 옆으로 나란히를 지나서 풀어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볼 거예요. 내 엉덩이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계속 키를 커지고 있을 거고, 고관절은 열어낸 상태에서 페달 눌러내고 한쪽으로만 몸이 치우치지 않도록 중앙에 계속 연결해주면서 동작을 수행해 주실게요. 또 구간별로 눌렀다가 올라오기까지 반복해주고, 이제 양팔 옆으로 나란히를 지나서 뒤통수에 손 깍지 가져가고 거기서 또 측굴 움직임. 뽑아서 늘린다라는 거에 집중.
좋아요. 이제 측굴의 움직임이 다 이어지고 나면 두 팔 옆으로 나란히를 지나서 풀어줍니다. 이제는 박스에 서서 standing roll down으로 이어가고 시트 앞쪽에 손이 살짝 닿으면 거기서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중립을 맞춰서 척추를 분절해 주실 거예요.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한 팔씩 앞으로 나란히로 팔을 한쪽을 들 때 한쪽으로 몸이 치우치지 않게 계속 중립을 지켜주면서 중앙에 힘 유지하면서 동작 진행해 볼게요. 이제는 한 팔을 뻗어내고 교차되는 다리를 뻗어주세요. 그래서 내 몸통 가운데에서 힘을 계속 유지해 주실 거고 팔과 다리를 내렸다가 다시 올리기까지. 그래서 복근이 중앙에서 힘을 잘 유지해 주실 수 있도록 해줄게요. 지지하고 있는 다리도 계속 발바닥 안쪽에 내재근들도 많이 사용해주고 있을 거고요. 홀딩했다가 반대쪽도 동일하게 팔과 다리를 교차하면서 뻗어내 주실 거고 팔과 다리 같이 내렸다가 다시 올려줍니다. 어깨 관절에서는 굴곡과 신전이 일어날 거고 또 고관절에서도 굴곡과 신전이 일어나겠죠. 홀딩했다가 다시 돌아오기까지 반복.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순으로 척추를 동글동글동글 말아서 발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이제는 내 두 손은 핸들을 잡아주실 거고 박스에서부터 밀어서 올라오고 그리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내 척추, 몸통은 바닥과 평행이고 다리는 길게 뻗어내는 움직임까지 이어가 볼 거예요. 핸들의 길이는 내가 체어 옆에 섰을 때 어깨 높이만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다리 길게 뻗어내고 발목을 flex로 뒤꿈치를 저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뒤꿈치를 접어서 뒤꿈치가 내 엉덩이 쪽에 가깝게 올 수 있도록 햄스트링 컬을 이어가 볼 거고요. 무릎 높이는 최대한 고정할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다시 발등 길게 뻗어서 돌아오고 내려올 때도 휙 내려오지 않게 발볼 뒤꿈치 순으로 조절하면서 돌아옵니다. 반대쪽 다리도 가볼게요. 앞쪽으로 무게중심 이동하면서 올라가고 골반 레벨을 다시 한번 맞춰주실 거예요. 그래서 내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사선 중립을 맞추고 그 중립을 유지하면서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뻗어내면서 상체도 같이 숙였다가 돌아오는 움직임으로 이어가 볼게요.
뻗고 나면 발목을 꺾어서 거기서 다시 햄스트링 컬. 지지하고 있는 다리, 엄지발가락, 엄지발볼, 새끼발볼, 뒤꿈치 다 발바닥 중앙에 힘을 유지해 주실 거고요. 다시 다리를 길게 뻗어서 컨트롤 하면서 내려옵니다. 이제는 prone position으로 배대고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scapula isolation 움직임을 이어가 볼게요. 날개뼈끼리 모일 수 있게 해주시고 날개뼈끼리 멀어지게 해주실 거예요. 내 발끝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계속 서로 뽑아낸다는 느낌을 주실 거고 윗배 납작하게 조절해 주실 거고 팔 접었다가까지 펴주는 것까지 반복해주고 그리고 swan의 움직임까지 연결해 봅니다. 좋아요. 또 다시 코끝부터 가슴, 쇄골 열어주고 중립까지 돌아오고 목에서부터 등, 흉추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스프링에 이어가 볼게요. 이제는 중립에서 돌아온 상태에서 한쪽 페달을 눌러내면서 척추를 회전해 봅니다. Rotation prone, 축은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척추가 회전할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이때도 계속해서 내 갈비뼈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복부 납작하게 넣어주면서 동작 진행해 봅니다. 이제는 머메이드 스트레치로 마무리할 건데요. 페달 눌러내면서 내 손끝과 발끝이 서로서로 길어지다가 옆구리까지 같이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실 거고 갸우뚱하면서 내 발끝에서부터 손끝까지 뻗어져 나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반대쪽으로도 스트레칭 이어가 주실 거고요. 반대로도 돌아가 볼게요. 양반다리 해주시고 내 다리 길게 뻗어서 스트레칭 이어가고 돌아올 때는 내 허벅지를 바깥으로 돌려서 골반 중립인 상태에서 그 위에 척추를 탑 쌓듯이 쌓아줄 거예요. 좋아요. 옆으로 나란히. 오늘 시퀀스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